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칠만 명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내용을 남겨주신다면 일주일에 이제 문상 일곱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잉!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자, 다음 달 아이템 힌트. 이게 뭐지? 되게 어려운 힌트가 나왔는데? 한번 맞춰볼까요? 자, 바람이 있어. 따뜻한 옷 한 벌. 드림포유. 미리 크리스마스 이천십팔 년 신상품이 들어있어요. 사색 빛깔? 흠냐, 길을 막아야겠다. 인정하지? 나의 승리라는 걸. 뭐야? 일단은 여기 지금 딱 보니까 보라 색깔들이 많이 보이네? 이거 봐. 얘 머리가 보라색이고 상자도 보라색들이 많이 보여요. 자, 그리고 뭔가 빨간색도 많이 보이고. 어... 네 가지 색을 가진 게 뭐가 있지? 큐브라고요? 큐브? 다음 달 봉자가 큐브일까? 와, 이번 힌트는 좀 어려운걸? 사실 되게 원래 이런 아이템 힌트는 간단하게 되게 생각을 하면 됐어. 그냥 다 힌트 안에 답을 줬거든. 대놓고 그냥 답을 말해줬단 말이야. 황금이 들어가면 무조건 황금 증폭서. 뭐, 근데 이번에는 뭔가 그런 아이템은 따로 안 보이는데. 열세 번, 어, 여기 그리고 힌트가 더 있네. 아, 열세 번의 도전 끝에 힘들게 얻었지만, 자, 이거 아바타와 관련된 건 맞네요. 봐봐. 따뜻한 옷 한 벌이 필요하대. 근데 얘가 봐봐, 열세 번의 도전 끝에 힘들게 얻었대. 이걸 준대. 아바타 상자네. 아바타 상자네. 아바타 상자. 바인드 큐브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딱 보니까 얘가 옷 한 벌이 필요하대. 근데 여기서 힌트가 나와 있네. 나 이제 알겠다. 열세 번의 도전 끝에 힘들게 얻었지만, 봐봐, 얘, 얘는 옷 한 벌 얻는 게 꿈이야. 너의 꿈을 들어줄게. 상자를 줘. 아바타 상자. 십삼 차 맞네. 자, 이달의 봉자 힌트야. 이달의 봉자 힌트 예측. 음, 여기서 힌트가 나오네요. 따뜻한 옷 한 벌이 필요해. 레압이 필요한 어린아이야. 열세 번의 도전 끝에 힘들게 얻었대. 자, 이 상자를 줘. 내 꿈을 이루어줘야 해. 자, 그리고 네 가지 색깔이 있어요. 어, 네 가지. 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삼 차 A, B, C, D 타입 네 가지 레어 아바타 교불, 교불, 교불 레압 상자. 자, 요거를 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더 뭘까?
이천십팔 년 신상품? 어? 잠깐만, 십사 차일 수도 있겠네. 잠깐만, 그러네. 십삼 차가 아니라, 어, 십, 잠깐만, 십사 차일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봐봐. 이천십팔 년 신상품이라면은, 그때 공개해서 주는 걸까? 음, 오케이. 아, 화려한 엠블렘. 그럴 수도 있겠네요. 십삼, 십삼 차 올, 어, 일단은 십사 차 에이비씨 타입은 뺄게, 그냥. 이거 에이비씨 타입은 아닌 것 같아. 자, 오케이. 결정 났어. 어, 교불 레압 상자가 될 것 같고요. 찬란하니. 자, 그리고 그래. 생각해보니까 엠블렘 색깔이 네 개네요. 화려한 엠블렘, 어, 교불 레압 상자. 당연히 레압 상자. 지금 신규로 하는 작정하기 이벤트에서 들어온 유저들이 레압이 다 필요해요. 근데 레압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친구들에게 레압을 싸게 교불로 공급을 해주는 레압 상자와, 당연히 이 친구들이 그러면 레압만 사겠어? 아니야. 엠블렘도 필요하단 말이야. 값싸게 엠블렘까지 공급을 해주는 화려한 엠블렘 교불 레압 상자, 요거 두 개가 일단 저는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에어비스의, 어, 레압 그리고 엠블렘 상자 예측 끝! 자, 이달의 봉자 힌트였습니다. 십이월의 봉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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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자, 이 의견도 맞는 것 같아요. 이거를 상자라고 나처럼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거를 바인드 큐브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오케이. 하지만 여러분들 뭐 예측이라는 건 뭐 누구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 그게 맞다면 여러분들 거기다가 유튜브 보는 친구들 댓글을 남겨주시면 돼요. 자, 에어비스는 근데 확실하게 뚝심 있게 요걸로 밀고 나갑니다.